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쉐보레 캡티바 차량 갖고 왔고요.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정식 트림명 캡티바 2.0 2WD LT 차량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다크 그레이 컬러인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약간의 펄감 들어있는 다크 그레이 컬러고, 이 차량은 2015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9만 9,038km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거의 100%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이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제가 한번 볼게요. 보면은 용도 변경, 사고 이력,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쭉 외관 저희 PD님과 카메라 통해서 한번 봐주시고요. 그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 좀 있고, 그리고 연식에 비해서 차량 관리 잘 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총 3열로 이루어져 있고 마지막 3열은 지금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왼쪽에 12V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2열로 한번 가볼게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에 내부 보시면 블랙 시트 보실 수가 있고, 가운데 armrest 자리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중앙 부분에도 굉장히 깨끗하고 매트 상태도 약간의 이런 사용감은 살짝 보이고 있네요. 시트도 깨끗한 편이고 안쪽 실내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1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가볼게요. 네.
카드가 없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버튼 상태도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19만 9,075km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어이구, 잘못 눌렀어요. 손톱으로도 이렇게 눌러지네요. 네, 이렇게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시계 자리하고 있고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오디오 시스템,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요. 기어 노브 상태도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에코 모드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12V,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1단 이용하실 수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컵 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위쪽 상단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네, 이렇게 라이트도 양쪽 다 잘 나오고 컨디션 보시면은 천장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아주 훌륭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가격 앞쪽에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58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안쪽 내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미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